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가 나를 믿느냐? 네가 나를 믿느냐? 만남에는 여러분, 운명적인 만남이 있고 의도된 만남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운명적으로 만나기도 하고 의도를 가지고 만나기로 하는, 만나기도 하는데, 옛날에 운명적으로 만났는데 헤어졌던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만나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그 프로그램이 뭐였느냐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최고의 시청률을 자랑했던 티비는 사랑을 싣고입니다. 거기에 나왔던 사람들은 옛날에 운명적으로 만났는데 어떤 일들 때문에 헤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의도가 뭐냐? 그리움 때문에 만나는 의도가, 의도를 가지고 만나기도 했었고, 아니면은 정말로 용서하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용서하고 싶어서 만나는 그런 의도로 만나기도 했었고요. 아니면 가장 많은 의도를 가지고 만났던 게 잊지 못할 그리움, 그 고마움 때문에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런 만남을 주선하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렇게 함께 기뻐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그 프로그램을 놓치지 않고 늘 봤어요. 왜냐하면은요, 혹시 누가 나를 찾아줄까 봐. <laughs> 근데 저한테 고마움을 느낀 사람은 별로 없었나 봐요. 우리나라에 그렇게 의도를 가지고 만남을 주선해서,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모두 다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티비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그거 혹시 여러분 아세요? 이산가족 상봉. 모든 사람들이 막 눈물을 흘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온 국민들이 빨리 하루속히 통일이 이루어져야 되겠다는 그런 염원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의도된 만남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만남이 누구냐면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워렌 버핏은요, 일 년에 한 번씩 자신과 점심 식사 시간을 입찰에 붙여요. 입찰. 그 최고액을 써낸 사람이 워렌 버핏과 함께 자신이 식사에 초대할 수 있는 일곱 명을 데리고 함께 스테이크 하우스에서 어떠한 질문이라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제가 그 동네에 살았어요. 오마하에 그 워렌 버핏이 살던 동네에 살았는데 그 스테이크 하우스에 가서 저도 스테이크를 먹어봤습니다. 근데 워렌 버핏은 만나지 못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만남을 할 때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질문이 있다고 합니다. 무슨 질문이냐면은요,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가, 이건 물어보면 안 돼요. 이제껏까지 최고 낙찰액은요, 삼백오십만 불, 한화로 약 사십오억 원입니다. 사십오억 원을 내고 한 끼 식사 같이 한 거예요. 그런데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 두 번 연속 워렌 버핏과 식사할 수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요, 테드 웨슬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테드 웨슬러는요, 두 번 식사하는데 식사 가격을 얼마를 지불했느냐, 오백삼십만 불, 한화로는 약 칠십억 원을 썼어요. 그 이후로 의도된 만남이죠. 만나기 위해서 칠십억 원을 썼고 워렌 버핏도 그것을 입찰에 붙였으니까 둘 다 의도를 가지고 만난 겁니다. 그 이후에 워렌 버핏은요, 그를 자신의 회사로 픽업해서 자산 운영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버핏의 재산을 운영하는 자산 운영가로 출세했습니다. 이는 정말로 의도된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저희 아내와 운명적으로 만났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운명적으로. 근데 집사람도 저를 운명적으로 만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혼 첫날 밤에 저한테 편지지를 하나 주는데 그 편지지에 이런 남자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서른 몇 가지를 적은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근데 그 기도 제목에 보니까 키가 백칠십 이상인 남자, 눈에 쌍꺼풀이 없는 남자, 얼굴이 까무잡잡한 남자, 기타를 잘 치고 찬양을 잘할 줄 아는 남자, 뭐 이런 남자 계속 썼는데 전부 다 저예요. <laughs> 하나도 저를 비껴가는 게 없어요. 운명적으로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의도를 가지고 우리를 만나게 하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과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각장애인과의 만남은 어떤 만남이었을까요?
이 만남은 시각장애인에게는 운명적인 만남이었지만 예수님에게는요, 치밀하게 계산, 계산이 되어 있는 의도된 만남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제자들이 한 시각장애인이 구걸하는 모습을 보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저 시각장애인이 지금 눈이 안 보이는 것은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잘못 때문입니까? 그의 죄 때문입니까? 이 말소리는 여러분, 시각장애인은 어디가 제일 발달할 것 같아요? 귀요, 귀. 그 소리 누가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시각장애인은 다 듣고 있는 겁니다. 구걸하는 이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아마 그 청각을 곤두세우고 듣고 있었을 겁니다. 그때 이 시각장애인에게 들렸던 말소리는 그 부모의 잘못도 아니고 저 사람의 잘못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하나님의 사명 때문이라고, 그것이 그 사람의 사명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누가 몸이 아프면은 죄 때문이라고 여겼어요. 이게 부모의 죄 때문인지 아니면 나의 죄 때문인지 모두 자기의 업보라고 생각한 거예요. 죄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이 죄에 대한, 그 질병에 대한 그런 전통적인 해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사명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시각장애인의 마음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는가? 한 번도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분이 없었어요. 지나가던 사람이 시각장애인을 보고 모두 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버지 죄 때문이야, 저 사람 죄 때문이야. 맨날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늘 처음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침을 뱉으시는 거예요. 아마 시각장애인 그 귀에는요, 더 크게 들렸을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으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침 뱉는 건 별로 안 좋아 보여요. 근데 예수님이 침을 뱉고 계세요. 그리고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 뜨거운 그 기후에 아마 흙을 물로 개려고 하면은요, 많은 물의 양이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침으로, 물이 없었기 때문에 침으로 그 흙을 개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침을 뱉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침을 갠 그 흙을 가지고 예수님이 자기 눈에다 지금 발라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문이 열리면은요, 이러한 행동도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마음 문이 열리면은요, 정말 이상한 일들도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시각장애인의 마음 문을 열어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더 큰 일을 하라고 합니다. 침을 이 눈에다 바를 때에 침 냄새도 나고 흙 냄새도 나고 별로 좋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좋은 마음 때문에 마음 문이 열려서 예수님이 내 눈에다가 흙을 개서 바르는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여러분, 시각장애인은 집에서 구걸하는 장소까지만 누군가가 업어다가 데려다 주든지 아니면은 누가 이끌어다가 데려다 주든지 그 길만 평생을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집 그리고 구걸하는 장소, 그 외에는 가본 일이 별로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시각장애인이 절대 가지 말아야 될 장소가 있어요. 어디냐? 물가예요. 물가는 가면 안 돼요. 그런데 지금 실로암 연못으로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길은 처음 가는 길일 거예요. 그리고 물가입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길을 지금 시각장애인이 가고 있어요. 왜 가는 겁니까? 그의 믿음 때문이에요? 아니요. 그의 마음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위로하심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에게 그렇게 위로 주시는 분, 이분을 믿을 수 있어요. 나를 위로하시는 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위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가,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었더니 눈이 밝아진 거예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가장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이 여러분 누구일까요? 아마 부모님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각장애인은요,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어요. 자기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이 사라져서, 사라지셨어요. 사라지셨단 말입니다. 평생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보고 싶었을 것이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어요. 왜? 자기 눈을 뜨게 하셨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사라지고 말으셨어요.
자기를 만나주셨던 그곳에 갔는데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시각장애인은 사물을 보게 되었다라는 엄청난 기쁨보다도 자신의 기쁨에 동참해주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안식일이었거든요. 안식일날 고침받았다고 사람들이 자기를 미워합니다. 시기합니다. 안식일을 어겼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소외시킵니다. 멸시합니다. 유대인들이요, 종교 지도자들이 시각장애인의 부모님까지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을 범하게 한 사람이 누구냐고 막 부모님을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부모님은 출교당할까 봐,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출교는요, 경제적, 사회적인 매장이에요. 출교당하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출교당할까 봐 이런 얘기를 해요. 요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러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에게 물어보소서. 직접 눈뜬 시각장애인에게 물어보소서. 부모님조차도 지금 시각장애인을 감싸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안식일에 고침받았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것도 예수라는 사람이 고쳐주었다라는 이유 때문에 결국 바리새인들에게 출교당하는 위협까지 받게 되고 맙니다. 눈을 뜨고 나면은 상상하지 못한 기쁨과 그로 인한 소망으로 하고 싶은 일들을 기쁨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기쁨보다는 소외감, 경멸과 눈초리로 인한 더욱 그 시각장애인은 그로 인해서 더욱 주눅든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보이지 않던 시각장애인이 있을 때에, 시각장애인으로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던 일들이 많아요. 우리나라 옛말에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몰라서 그냥 편했던 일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보이기 시작함으로 희망적이지 않은 세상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팽배해 있는 세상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볼 수만 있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게 되니까 미움과 소외, 가난이 실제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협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현상입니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 시각장애인처럼 지금 당장 눈만 뜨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당, 당장 우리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이 재산의 문제, 누가 이 문제를 돈만 좀 갖다 주면 해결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우리 아픔의 문제, 고난의 문제가 해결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해결되면은 모든 것이 다 끝, 끝나고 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시급한 문제가 해결되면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궁극적인 문제 해결이 아님을 알게 되는 데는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시각장애인처럼 말입니다. 실타래 하나 푼다고 꼬였던 실뭉치가 다 풀리는 건 아닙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소외, 멸시, 가난, 무기력이 시각장애인에게 찾아온 것처럼 우리에게도 또 다른 차원이 높은 파도가 밀려올 때가 많습니다. 시각장애인에게 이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언제 찾아온 줄 아십니까? 눈 뜬 다음부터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기적을 체험한 그 다음부터 찾아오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원했어요. 왜냐하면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니까, 지금 당장 눈 뜬 문제보다도 더 큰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니까 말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는 그분 얼굴도 보지 못했고 단지 자신의 평생 소원만 해결하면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서 눈을 떠서 잠시나마 행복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인생은 더 꼬이고 복잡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진짜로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진짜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단 말입니다. 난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상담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막연했어요. 어디에 예수님이 계신지 몰랐거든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몰랐어요. 그런데 그 시각장애인을 예수님이 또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러 찾아오셔요. 눈이 잘 떠졌나 확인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출교당했기 때문에 출교당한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예수님이 자기 편 만들려고 찾아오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를 처음 만날 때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의도된 만남을 하셨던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계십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영원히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지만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힘있게 능력있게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각장애인을 처음 만나셨을 때 하시는 질문이, 이제 다시 만났을 때 하셨던 질문이 이제 잘 보이느냐? 내가 널 고쳐줬는데 왜 이렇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물으셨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왜 예수님께서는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으셨을까요? 이 이야기는 네가 지금 시각장애인의 그 네가 평생토록 원했던 문제를 해결받았는데 그런데 고통이 찾아오지 않았느냐? 그래도 나를 믿고 따르겠느냐? 그래도 나를 신뢰하겠느냐? 그래도 여전히 너는 힘들어도 하나님의 그 생명을 품고 예수님을 따르겠느냐? 그 질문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면은 내가 좀 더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 나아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주님 여전히 힘들어요. 혼란스러워요. 모든 것이 무의미해 보여요. 그런 세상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래도 예수님은 너는 나를 믿고 따라올 수 있느냐 묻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천국으로 따라올 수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질문에 네, 내가 주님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너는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 질문은 오늘 주님께서 시각장애인에게 하는 질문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질문인 줄 믿습니다. 주님 너무 힘든데요. 주님 너무 아픈데요. 너무 일이 안 풀리는데요. 오히려 주님 너무너무 고난이 너무너무 밀려옵니다. 예수 믿고 나면 더 잘 될 줄 알았는데 믿고 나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준 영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도 믿을 수 있겠니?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때 시각장애인은 주여 그가 누구시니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믿고 싶었습니다. 진정으로 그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고 싶었어요. 지금 급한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더 큰 문제가 다가올 때에 진짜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어요. 진짜 그 인생의 주인이신 그 주님을 따르고 싶었어요. 그 이후에 황금길 평탄의 대로가 열려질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진실함과 목마름으로 그분이 있다면 정말 따르고 싶습니다 대답한 줄 믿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시각장애인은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어요. 그리고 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주를 믿나이다. 내가 주를 믿나이다. 이제 저를 형통케 해주세요. 내가 이제 예수님 반대편 세력에 맞서서 예수님 편이 되었으니, 이런 정치적인 제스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생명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만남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어요. 시각장애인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운명적인 만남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계획하셨단 말입니다. 만세전에 우리를 위해서 택정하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이 사십칠 회 여성 금식기도 대성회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계획된 의도된 만남 속에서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이 뭘까요? 네, 내가 주님을 믿나이다. 내 영원한 구주로 믿나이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손 놓지 아니하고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이 아픈 곳이 있으신 분은 믿음을 가지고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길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의도된 만남 가운데 오늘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셨사오니 거저 돌려보내지 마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시각장애인을 위로하셨던 것처럼 세상 가운데 찢기고 아파하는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우리의 모든 삶의 어려움이 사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실로암까지 찾아나갔던 시각장애인처럼 내가 알 수 없는 일들을 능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주님의 그 사랑의 말씀에 하나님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의 세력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묶임을 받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가정을 해방하고 우리의 자녀 앞길을 해방하는 원수 사탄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는 떠나갈지어다. 자녀들의 앞길을 해방하는 원수 사탄의 세력도 떠나갈지어다. 결혼의 적령기에 있는 자녀들 결혼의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학업과 직장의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보다 더 큰 문제가 다가올지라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주셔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타내고자 하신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실 때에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깨끗이 우리의 질병의 몸도 고쳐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피로 명하노니 저주받은 질병의 세력도 떠나갈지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게 될지어다. 오장육부 사지백체 뼈 마디마디 신경세포 조직마다 새롭게 될지어다. 정신적인 모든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의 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특별히 기도하는 어머님들을, 우리 여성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가정을 하나님의 몸된 성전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물결이 넘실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에스더처럼 믿음으로 이 나라를 구원하는 믿음의 리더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교통 충만하시고 위로하시는 축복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그 죽으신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심으로 어떤 일도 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앞에 믿음으로 은혜로 반응하기로 결단하는 귀한 백성들, 개인, 가정, 사업, 직장, 자녀, 학업생활, 범사 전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